자, 한번 가볼까요? 일단 x의 점근선은 a고 y 점근선은 빼기 이지요. 그럼 한번 그려줄 건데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겠지? 그래서 일단 둘 다 해봅시다. X가 양수일 때, 아, a가 양수일 때, a가 양수일 때, 뭐 이런 느낌. 그럼 이 친구는 지금 위에는 x가 없고 사밖에 없으니까 기울기가 양수니까 이렇게 생겼죠. 그럼 무조건 일을 지나갈 수밖에 없잖아요. 됐나? 탈락이죠. 이 번 a가 음수일 때. 그러면 x는 a라는 점근선이 왼쪽에다 그려지겠죠. 이렇게 x는 a, 여기는 y가 마이너스 이. 그럼 양수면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. 그죠? 그러면 얘만 주의하면 되겠네. 이 점근선, 이 봐봐. 이 라인이 요로만 내려가면 되죠. 이쪽으로만 가면 일, 사분면 안 지나간다 얘가. 근데 이게 좀 올라가면 지나가 버리죠. 따라서 에프 영 값이, 에프 영 값이, 에프 영의 값이 영보다는 작거나 같아주라 이 말인 거죠. 얘가 더 올라가 버리면 안 되고 더 내려가는 건 괜찮아. 영보다 작은 것도 괜찮아요. 같아지는 것도 괜찮아. 그러면 일, 사분면을 안 지나가는 거니까. 따라서 영 딱 셀에 넣어라. 마이너스 a분의 사, 마이너스 이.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으라 이 말이고 마이너스 a 그러면 이가 되겠죠. 양쪽에다가 마이너스 a를 곱할 건데 a가 음수라며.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a는 양수죠. 그럼 양쪽에다가 마이너스 a를 곱해도 부등호가 안 바뀐다고. 됐나? 그럼 사가 마이너스 이에이. 자리 바꿀게요. 마이너스 이에이가 사보다 크거나 같고 그럼 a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. 됐나? 오케이, 넘어갑시다. End.